안녕하세요. 채다육입니다. 제가 <clears throat> 이숨에서 그 화분을 구입했는데 정말 저렴하면서도 가성비 좋은 화분을 구입을 했습니다. 근데 재고가 없어서 먼저 입금을 하고 그리고 2주 지나서 보내주신다고 해서 이제 잊어버리고 있었어요. 근데 오늘 왔어요. 이게 그 미니 바람꽃 한 세트 해가지고 13,500원, 택배비 별도로 해서 왔답니다. 제가 오자마자 이게 뭔가 싶어가지고 이제 뜯어보기는 했어요. 두 개 뜯어봤구나. 이렇게. 6개일 거예요. 6개. 6개에 13,500원. 아유, 좋아요, 좋아. 이게 가로가 끝에서 끝에까지 7cm라고 하면 되겠네. 7cm. 근데 안에 이 테두리 빼고는 6cm, 끝에서 끝에까지는 7.2, 7cm, 7cm. 그리고 높이는 8cm, 약 8cm 가격이랍니다. 그래서 그 이숨 그 사이트가 있어요. 이숨 들어가 보면 저렴한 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눈에 띄어가지고 미니 바람꽃 세트로 6개, 6개. 미니 바람꽃 6개에 13,500원, 13,500원. 되게 저렴하죠. 저렴하면서도 이렇게 예쁜 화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영상을 올릴까 말까 하다가 너무 저렴해가지고, 근데 좀 기다리는 게 잊어버리고 주문했다가 기다리시면 돼요. 성격 급하신 분들은 못 기다리실 것 같기도 하고. <clears throat> 6개, 6개. 이렇게. 택배비 4,000원 해서 17,500원. 그러면은 이렇게 예쁘죠? 이게 13,500원이면 얼마예요? 하나에 얼마 꼴이에요? 너무 저렴하죠? 이렇게 이숨에서 미니 바람꽃 6개 한 세트 이렇게 구입을 했답니다. 이제 분갈이를 해주면, 분갈이를 여기에다가 하면은 되게 예쁠 것 같지 않나요? 이렇게 마음에 들어요.
분갈이를 마쳤답니다. 이렇게 화분에 어울리는 아이들 골라서 분갈이를 다 했어요. 예, 이숨 화분 예쁘죠? 가성비 좋고요. 가격도 저렴하고 사이즈 제가 원하던 사이즈 이렇게 저렴하게 구입을 해서 다육이들 키우시는 분들 조금 주머니에 나오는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화분을 구입할 수 있을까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다가 이렇게 이숨 화분을 알게 돼서 여기 요 이숨 화분에서 이제 화분을 주문을 했답니다. 주문을 한 지는 좀 꽤 돼요. 주문하고 이숨은 배달까지 한 2주 정도 그냥 느긋하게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분갈이를 해서 지금 밖에 내놔가지고 지금 비를 맞춘 상태라 아이들이 더 건강하고 지금 색깔은 좀 빠진 감이 있는데 이제 뿌리 활착도 잘 되고 지금 되게 건강한 상태예요. 그래서 하나씩 제가 한번 소개를 시켜 볼게요. 얘는 이제 피노키오, 피노키오. 이렇게 피노키오 여기다 분갈이를 해줬고요. 얘는 모니따, 모니따. 네, 모니따. 예쁘죠? 화분하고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얘는 트럼소, 트럼소. 그리고 얘는 이름이 없어요. 이름표가. 근데 색깔이 참 예쁘게 물이 들었죠. 이름이, 예. 얘는 이제 모나리자, 모나리자, 모나리자. 이렇게 그 다육이를 분갈이를 해보니까 화분이 진한 색이 다육이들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연한 색보다. 진한 색도 진한 색 나름대로 잘 어울리는데 이 화분도 색깔이랑 참 마음에 들어요. 여기 이 아이도 이름표가 없네요. 이렇게 이숨 화분에서 화분을 주문을 했답니다. 정말 가성비 짱이고 디자인도 마음에 들고 그 사이트 들어가시면 여러 가지 다양하게 화분을 소개하고 있더라고요. 그리고 거기에 나와 있지 않은 화분들도 그 사장님하고 연락을 하셔서 구입 가능한지 확인하고 대신 이제 배송이 늦는다는 거, 이 점 유의해 주시고 그래서 이제 구입을 하셔서 이쁜 다육이 화분에다가 잘 어울리게 심어서 더 잘 키우고 이쁘게 잘 키우면은 좋을 듯 싶어요. 아무래도 이숨에서 조만간 또 화분을 구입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이상 채다육이었습니다.